안녕하세요. 요즘 제가 옛날에 비해서 고음이 좀 트고 있어요. 그런 단계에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화를 많이 냅니다. 고음으로 화를 내요, 이제는. 아무래도 힘들었던 시절들이긴 했어요. 뭐 군대도 그랬고 학교도 그랬겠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 사람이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그때 정말 깨달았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감추고 있었던 어떤 공격성이라고 하는 거죠, 그걸. 그런 게 조금씩 이제 다시금 표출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음이 나오더라고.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, 이게. 고음이 나오면 나올수록 더 화가 나. 근데 고음을 더 하게 돼. 왜냐면 그 고음을 할 때의 느낌이 있잖아요. 우리가 사람이 고음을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좀 힘들 거라고 생각하죠. 근데 저는 그렇진 않거든요. 고음을 하면 머리와 뭐 온몸이 피가 쫙 도는 느낌이 나요. 진짜 그 정도로 화가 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좀 신기하긴 해요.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? <laughs> 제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길래 이렇게 됐나 참 궁금하긴 합니다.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느낀 바가 있었는데, 어떻게 보면 내가 살아온 세월이고 흔히들 얘기를 하죠. 물론 저는 그 말에 동의하진 않습니다만, 밥버러지가 돼도 이승에서 굴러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약간 그런 얘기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, 물론 저는 솔직히 그 얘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아요. 그 말을 싫어하긴 하는데 어쩔 수 없죠, 어떻게. 근데 노래를 하면서 이 에너지 표출이 되게 심해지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제가 성대를 막 쓰진 않습니다. 저도 그 정도의 생각은 있어요. 근데 뭔가 묘해요. 그 고음을 할 때 그 느낌, 내 감정이 찾아오는 느낌 자체가 뭐 보통 느낌이 아닌 거예요. 진짜 누가 들어와서 노래하지 말라고 하면 진짜 한 대 팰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감정을 느끼는 거죠.
목소리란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제가 목소리가 사실 통이 크진 못해요. 제가 일단 건강 상태가 그렇게 좋지도 않고, 건강이 안 좋은데 고음 되는 건 신기하죠. 저도 신기해요. 내 음역을 키보드로 나타내보잖아. 그럼 굉장히 넓더라고요, 생각보다. 이게 그러니까 보통 12음계라고 하죠, 서양의 음계는. 근데 우리가 C3부터 C5까지가 12, 24음계 정도 나와요. 거기서 이제 파샵 정도까지, 높은 샵으로 거기 정도까지 한 5, 6음계 나와요. 그러면 한 몇 개야? 30음계 나오죠. 거기서 이제 밑으로 또 내려가요. 밑으로 또 많이 내려가는데 웬만하면 미, 아니면 레에서 끝난다고 봐요. 그래서 그렇게 보면 어디까지 내려가냐 하니까 10음계까지는 안 나오겠다. 한 8음계 나오겠네. 그러니까 한 거의 40음계 가까이를 이제 제 목이 지원을 하는 거예요. 제가 예전 상태랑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많이 바뀌긴 했어요. 물론 그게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바라는 건 솔직히 많지는 않고요. 그냥 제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거를 잘 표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이렇게 미를 표현하는 거죠. 아까 네라고 했을 때 E2가 나와요. 나오긴 나옵니다. 그리고 이걸로 녹음한 적도 있죠. 일상으로의 초대를 이걸로 녹음을 했어요. 근데 제가 기본 말소리는 좀 높습니다. 이게 제가 목소리가 좀 이렇게 성대가 가벼운 타입인가 봐요. 그러니까 저음이 많이 안 내려가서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이 정도 성대치고 저음 많이 내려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거의 인간이 갖출 수 있는 한계를 아마 다 갖춰내지 않았나, 제 몸 상태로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 노래로 많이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시간이 안 돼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